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폴리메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폴리메쉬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이 삼 일 동안 엄청나게 급등을 보이면서 단기간에 무려 이백 원에서 사백 원까지 올라가는 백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만큼 여러분들 이런 것이 코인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하는 코인이 늘어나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는 알트코인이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메이저 코인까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트코인 때문입니다. 자, 집 나갔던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 금방 다시 돌아왔다. 예탁기관 리스트 재등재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시월 이십오일 오늘 나왔었던 아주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자, 이 자산 운용사들이 신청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대한 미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지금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자, 시장에서는 연말을 전후에 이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 경제매체 씨엔비씨는 이티에프를 신청한 일부 기업이 지난 몇 주간 이 에스이씨의 우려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신청서를 수정했고, 투자자들은 이를 에스이씨가 해당 기업과 협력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했었던 것이 있죠. 자, 이제는 악재는 이제는 사라져가고 있고 남은 호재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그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바로 지금 여기에 대한 비티에프, 아, 비트코인 이티에프였죠. 자, 여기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하나가 나왔고, 그러면 마지막 또 하나가 뭐가 나, 남았죠? 이제는 반감기가 남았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반감기 빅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때문에 또 한번 코인 시장은 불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늘 그래 왔듯이 다섯 배, 열 배, 또 스무 배 이상도 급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급등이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 코인 시장의 대장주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폴리메쉬도 역시나 마찬가지 흐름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거래량도 증가하고 박스권 상단에 놓여져 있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은 뭐예요? 그동안 우리가 계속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었던 그만큼 강력한 매물이 많이 쌓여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코인 시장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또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매수해도 되나요? 제가 말씀을 드리죠. 항상 이런 고점 부근 매물대 구간 단기간에 급등할 때에는 쫓아가지 말자. 여러분들 이런 급등주에 현혹되어서 뇌동매매 하시다가는 결국에는 큰 낭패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조정 나왔을 때 그 길목을 지키고 있거나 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는 게 뭐예요? 항상 강조해드리는 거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지금 이 폴리메쉬는 어디에 해당돼요? 박스권이죠. 즉 일 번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정 나왔을 때 이 구간을 여러분들 기다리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안정적이고 확인 과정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설프게 강하게 올라간다고 해서 여러분들 매수하다가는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정 나왔을 때 길목을 지키거나 아니면은 박스권 돌파하고 확실하게 안착했을 때 들어가는 여러분들 두 가지 매수 타이밍이 있는 만큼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요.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폴리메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폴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폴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팔 퍼센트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